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까지입니다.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 기도의 자리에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를 부르셨을 때에 정말 하나님께서 주신 어떤 것보다도 하나님 당신 자신을 주시기 원하셨고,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있으면 그 자체가 날마다 기쁨이 되게 하시고 감사의 제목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이 세일의 기도회가 오늘 며칠째죠? 안 세고 다니시는군요. 성령 충만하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셉니다. <laughs> 열 이틀째인데 보통 이 정도면은 이제 이제 이게 탈락자들이 생겨요. 이제 한번 결심을 했다가 중간에 이제 좀 이렇게 힘들기도 하고 이렇게 빠지기도 하면 하루 빠지면 이틀 빠지게 되고, 아유 내년에 하지 뭐 그러고 <laughs> 넘어갈 수도 있고 이런데, 저는 여러분들이 끝까지 참 기도의 자리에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어, 정말 우리가 이거 왜 기도의 자리에 있어야 하는가, 왜 기도인가라는 제목으로 시작한 까닭은 우리의 기도가 너무나 이렇게 병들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사실 우리가 모든 종교에서 기도하지만 유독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 크리스찬이 기도하는 목적은 일반 종교인들과는 다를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왜 기도합니까? 그냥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이기 때문에, 그게 믿음의 기초이기 때문에 기도하는 거예요. 왜 우리가 기도하게 되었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아버지가 되시기 때문에 기도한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기도했더니 내가 경험할 수 없는 걸 경험하게 하는 능력의 통로가 되기 때문에 그래요. 능력의 통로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우리가 그 자리에서 회복이 시작되는 거예요. 진정한 회복, 그건 돌이키는 것이거든요. 내가 가는 길을 계속 가기 위해서 모든 종교인들은 기도합니다. 그들은 내가 가진 욕망을 위해서 끊임없이 기도해요. 그러나 우리는 그 길로부터 돌이키기 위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게 회복이에요. 여러분, 회개가 회복입니다. 돌이키는 것. 그래서 기도의 자리란 회복의 자리인 것이죠.
그리고 놀랍게도 그렇게 회복이 되고 우리가 돌이키면 우리는 평생 품어보지 못한 비전을 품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언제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나? 내가 어떻게 이런 걸 놓고 기도하게 되었나? 그런 새로운 기도의 영역을 우리가 발견하게 되고 눈뜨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기도의 자리야말로 비전을 품는 자리요. 비전이 내 속에서 잉태되어서 자라는 자리요. 그리고 비, 그 비전이 열매 맺는 것을 목격하는 자리요. 그리고 놀랍게도 그 비전이 새로운 생명을 출산하는 것을 보는 그런 자리가 된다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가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실 때부터 기도로 마귀의 궤계를 꺾고 유혹을 이기고 그리고 끝까지 그 비전을 향해서 가면서 비전을 끝까지 이루기 위해서 그분은 기도로 이기셨고 기도로 견디셨고 기도로 마무리하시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겟세마네란 피가 땀이 되도록 기도하는 자리였습니다. 일반적으로 포도주 틀을 짤 때 몇 차례 짜요. 진액을 짜냅니다. 마지막까지 시, 그 포도의 씨가 다 으스러 깨어질 때까지 그렇게 짜내듯 그분은 거기서 몸에 있는 모든 진액을 짜내듯이 그렇게 기도함으로 십자가를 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요. 그분의 비전은 십자가였어요. 누가 그 당시에 십자가를 비전이라고 생각이나 했겠습니까? 유대인들에게는 나무에 달려 죽는 것이 저주의 자리였기 때문에 십자가란 저주의 자리요. 로마인들에게 십자가형이란 가장 끔찍하고 수치스러운 처형이기 때문에 그건 가장 수치의 자리예요. 어떻게 십자가가 소망의 자리가 될 수 있습니까? 어떻게 십자가가 비전의 자리가 될 수 있겠어요? 기도했기 때문에. 끝까지 기도의 자리를 지켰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향해서 갈 수 있는 그런 놀라운 마무리가 가능한 것이죠. 그래서 이런 기도하는 공동체를 위해서 우리가 모이자 하면 기도 잘 안 합니다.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그러면 잘 모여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서 기도합시다. 잘 모여요. 그러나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 기도합시다. 힘듭니다. 그래서 우리가 끝까지 가기 위해서는 나중에 기도를 돕는 천사를 하나님께서 보내주신다는 것입니다. 기도를 돕는 천사가 우리가 있다는 것을 보게 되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어쩌면 오늘 읽은 이 익숙한 말씀을 통해서 바울이 어떻게 변화되었습니까? 그가 기도 안 한 사람입니까? 그는 누구보다도 열심히였어요.
그가 사울이었을 때 그는 어쩌면 그는 누구에게 지는 게 너무 싫었을 것이고, 그래서 그는 누구보다도 성경에 그 토라에 정말 전문가가 되기를 결심했고, 그리고 누구보다도 전통과 유전에 열심이었고, 또 누구보다도 시간 맞춰서 기도하는데 앞장섰을 사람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그렇게 기도하고 그렇게 말씀을 배웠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정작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몰랐고, 그는 정작 예수님을 대적하는 자가 되고 말았던 것이죠. 그래서 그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을 한 사람이에요. 스데반이 돌에 맞아 죽는 것이 합당하다고 여겼던 사람입니다. 그는 그리스도인들을 체포하기 위해서 체포영장을 스스로 요구해서 다마스커스 그 멀리까지 크리스찬 잡으러 간 사람이에요. 잡으러 가다가 그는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예수님을 자기가 찾아갔습니까? 예수님만 믿는 사람들 잡으러 가다가 예수님을 만난 것이죠. 그리고 그는 예수님 앞에 고꾸라지고 눈이 멀게 돼요. 어쩌면 그는 그동안 보았다고 하는 것들이 다 어둠 속을 헤맨 것이라는 것을 깨닫는 시간이었죠. 내가 평생 보고 살았지만 내가 평생 눈앞에 펼쳐지는 것을 현실이라고, 그게 실상이라고 믿고 살았지만은 그는 눈이 머는 순간 어쩌면 내가 이때까지 보고 살았던 이 모든 것들이 나를 눈멀게 하는 것들이었구나. 그걸 깨닫지 않았겠습니까? 그가 비로소 눈을 떴을 때는 무엇에 눈 떴겠습니까? 그래요. 그가 이때까지 추구해왔던 하나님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포장된 자기 자신이라는 것을 깨달은 것이죠. 그래서 나 자신의 눈 멀었다는 것을 알게 된 것이죠. 여러분, 자칫하면 우리는 나 자신에 다 눈먼 자가 되고 마는 것입니다. 뭐 교회를 다니네 어쩌네도 다 나밖에 몰라요. 그리고 바울이 그런 인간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새롭게 눈을 뜨게 됩니다. 그리고 역시 그는 새롭게 눈 뜸으로써 새로운 비전을 갖게 된 것이죠. 어제까지 보던 세상과는 다른 세상입니다. 어제까지 내가 경험했던 하나님과는 다른 하나님이에요. 그리고 그는 이제 하나님이 목적이 되고 하나님이 비전이 되고 하나님이 내 인생의 전부가 되는 그런 진정한 믿음의 길을 걷기 시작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가 믿음 안에서, 기도 안에서, 새로운 비전 안에서 발견한 것이 무엇입니까? 그렇게 새로운 비전 안에서 발견한 것은 어떤 것이 그의 기도 제목이 되어야 한다고 믿었겠습니까? 그런 새로운 비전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새롭게 발견했더니, 그렇게 알고 보니, 아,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해라. 범사에 감사해라. 이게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다. 이걸, 이걸 깨닫게 된 것이죠.
왜요? 이제 하나님이 비전이 되었기 때문이에요. 오직 예수님이 나의 비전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물론 그는 소아시아를 위해서, 유럽을 위해서 위대한 선교사의 여정을 떠나게 됩니다. 그래야 미션을 받았어요. 그러나 그 미션조차도 자칫 잘못하면은 비전이 아니라 그게 또, 또 다른 욕심이 된다는 것입니다. 나중에 점점 내 사명이 중요해져서 하나님보다 내 사명이 더 중요해요. 점점 내 사명에 내가 붙들려서 나중에는 그 사명을 붙든 내가 너무나 중요해져요. 그게 우리가 흔히 갈 수 있는 종교인들의 길과 다를 바 없는 길이 되고 마는 것이죠. 그래서 정작 하나님은 놓쳐버리고 내 사명만 붙들고 그걸 하나님의 일이라고 죽도록 가는 그런 길을 걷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알기나 하겠어요? 눈치나 챕니까? 나는 죽도록 하나님의 일을 한대. 나는 내 목숨 걸고 하나님의 일을 한대. 그런 사람 한둘이 아닙니다. 곰곰이 들어가 보면 하나님은 다 아십니다. 너는 나를 붙들고 있니? 네 일을 붙들고 있니? 여러분, 종이 한 장 차이예요. 아니요, 눈 깜빡할 차이예요. 우리는 그렇게 나 자신에게 속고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한대. 하나님을 위해서 난 죽기를 각오했대. 하나님이 누가 죽으라 그랬습니까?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는 사람이 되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붙들어야 할 것은, 보아야 할 것은, 비전을 품어야 할 것은 하나님 당신 자신입니다. 이런 고백이 우리 중심의 고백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린아이가 갓 태어나면 어떻습니까? 어린아이가 갓 태어나면 엄마가 비전이에요. 엄마 안에서 잠을 깨고, 엄마 안에서 젖을 먹고, 엄마 안에서 놀다가, 에? 엄마 안에서 잠들어요. 엄마가 비전입니다. 그 아이는 젖이 비전이 아니에요. 근데 어느 날 아빠가 장난감을 하나 사왔어. 장난감이 너무 좋아. 그때부터 그 아이는 장난감이 비전이에요. 걔는 눈만 뜨면 장난감을 가지고 놀아요. 그리고는 끝없이 장난감을 요구합니다. 새 장난감, 더 좋은 장난감, 더 큰 장난감. 그는 방 안에 가득 장난감이 채워져도 만족하지 못해요. 나는 어떨 때 집집에 가면 깜짝깜짝 놀래요. 방 하나 가득 장난감이에요. 충격적입니다. 애를 한둘 키우다 보니까 그 아이는 더 이상 부모가 비전이 되지 않아요. 그 아이의 비전은 오직 장난감이에요. 어른들은 다릅니까? 아이나 다를 바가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그건 하나님이 너무 좋았어. 처음 만날 때는 하나님이 전부였어요.
하나님 안에서 기도하는 것이 좋고, 하나님 안에서 묵상하는 것이 좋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것이 좋고, 모든 게 기뻐요. 그러다 어느 날 소명을 받았대요. 사명을 품었대요. 그렇죠. 하나님께서 주십니다. 그러나 자칫 우리가 하나님을 놓치고 그 사명을 향해 달려갈 때는 다 놓치는 것입니다. 본인은 붙들었다고 생각하는 그 모든 것들이 자신을 다시 옥죄이는 것이라는 것을 모르고 그냥 달려가는 것이죠. 오늘 사도 바울은 놀랍게도 이 세 가지 명령 가운데 기도를 중간에 놓고 있어요. 왜 기도하라, 기뻐하라, 감사하라고 하지 않습니까? 왜 항상 기뻐하라, 감사하라, 기도하라, 감사하라 이 순서예요. 여러분, 이 순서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사도 바울이 발견한 것은 하나님이 비전이 되었을 때 그런 놀랍게도 하나님 안에서 누리는 이 기쁨이야말로 모든 것들의 출발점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기도하기에 앞서 하나님을 붙들고 있나? 나는 지금 하나님 안에 있나? 나는 그리스도 안에 있나? 나는 성령으로 기도하나? 이걸 우리가 확인할 때 우리는 그 자리가 곧 기쁨의 자리가 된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 이상 의무를 우리가 너무나 부담스럽게 여긴 나머지 기도해야 되는데 어떻게든 삼십 분은 기도해야 되는데 옆 사람 벌써 갔나? 아직 있나? 오늘은 내가 제일 오래 있어야 될 텐데, 이런 생각에 자칫 빠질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기도는 의무가 아니에요. 기도는 정말 하나님과 함께하는 교제의 시간이요, 그분과 대화의 시간이요, 그분이 너무 기쁘기 때문에 그냥 거기 잠잠히 머물러 있는 거예요. 그래요. 그래야 우리는 그 기도야말로 정말 기쁨의 산 기슭에서 출발해서 점점점 높은 곳으로 가다가 감사의 정상에서 기도가 마무리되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기도란 기쁨과 감사를 연결하는 놀라운 고리가 된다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그래서 기도하는 사람에게, 비전을 품은 사람에게 먼저 비전 때문에 스트레스 받지 마라. 그 당신이 붙든 비전, 하나님의 일 때문에 싸우지 마라. 뭘 붙들었는데 너희들 그렇게 노심초사하니? 나 때문이니 정말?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고 계세요. 우리가 아무리 입으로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해도 우리는 하나님을 놓치고 내 일을 붙들었을 때는 그 일은 하나님의 일이 될 수 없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자 하는 것이죠. 하나님 안에 있으면, 하나님과 동행하면 무슨 일이든 하나님의 일이 되지만 하나님을 놓쳐버리는 순간 우리는 무슨 일이건 내 일을 늘 하나님의 일로 착각하는 그런 어리석음에 빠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많은 비전이 선포됩니까? 얼마나 많은 비전이 있습니까?
정말 하나님의 일입니까? 하나님의 일 맞습니까? 그 안에 기쁨이 있습니까? 바울은 의무적인 기도를 하다가 기쁨을 다 놓쳤어요. 그는 의무적인 기도에 사로잡혔다가 감사를 다 놓쳤습니다. 그러나 그가 정작 그리스도에 붙들렸을 때, 그가 더 이상 하나님의 사람이 되고자 하고 하나님의 일을 하겠다는 결심에서 벗어났을 때 그는 비로소 기도가 기쁨이요 감사요, 그런 변화를 자기 자신 속에 경험했기 때문에 오늘날 이것은 사실 명령이라기보다는 그 자신의 기도에 대한 고백이요 비전이 주는 고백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나는 항상 기쁩니다. 나는 정말 쉬지 않고 기도합니다. 왜요? 하나님 안에 머물러 있기 때문에. 내 안에 그리스도가 계시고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에 나는 쉬지 않고 기도합니다. 이런 얘기를 고백할 수 있는 것이죠. 나는 늘 감사합니다. 모든 일에 감사합니다. 고난이든 환난이든 핍박이건 기근이건 적신이건 위험이건 칼이건 어떤 것도 나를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 안에서 그리스도의 사랑, 그리스도 안에서 끊어질 수 없고 떨어질 수 없는 존재가 되었기 때문에 나는 모든 일에 감사합니다. 그런 존재적 변화가 일어난다는 것이죠. 저는 여러분들이 이 기도의 자리가 의무의 자리가 아니라 아침마다 기도해야 된다, 그냥 단순한 습관의 자리가 아니라 습관으로부터 비롯되지만 습관 때문에 시작하지만 삶의 한 축이 되었지만 그러나 기쁨을 놓친다는 것은 자칫하면 하나님을 놓쳤기 때문이라는 것을 우리가 한번 점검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바울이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 비전을 품었을 때 비로소 누리게 된 것을 우리가 확인해 봅시다. 로마서 한번 오늘 성경 말씀 좀 몇 절 좀 찾아봤으면 좋겠네요. 로마서 오 장 십오 장 십삼 절 한번 찾아봅시다. 로마서 십오 장 십삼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그는 어떻게 기도하고 있습니까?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충만하게 해주시는 하나님, 그분이 우리의 비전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는 또 고린도 교회에 고백합니다. 그가 어떻게 보면 내 일이 비전이라면 나는 점점 강해지기를 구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비전이 되면 나는 약해지기를 구하는 존재가 되고 약함에 적어도 만족할 수 있는 존재가 되는 것이죠. 아무것도 없다고 하더라도 내가 지극히 약하더라도 고린도 후서 우리가 한번 다시 찾아줍시다. 십이 장 구 절, 십이 장 구 절 십 절. 고린도후서 십이 장 구 절 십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의 강함이라. 그는 약하기 때문에 오는 모든 고난, 핍박 이런 것들을 통해서 오히려 나는 드러나지 않고 하나님이 드러나고 주님이 능력이 드러나는 것을 기뻐하는 사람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예, 기도의 사람이란 이런 사람이에요. 나는 약해졌지만 하나님이 내 안에서 강해지시고, 나는 아무것도 드러나는 게 없지만 하나님이 내 안에서 드러나는 것을 기뻐하는 것, 이게 하나님이 비전이 되었을 때만 고백할 수 있는 고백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바울은 보면은 이제는 내가 사람들을 이끌어가는 사람이 아니라 그들이 기뻐하는 사람 되도록 돕는 것이 자기의 기도 제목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사 절을 보면 우리가 너희 믿음을 주관하려는 것이 아니요 오직 너희 기쁨을 돕는 자가 되려 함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의 비전이 되면 기쁨의 원천 자체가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는 놀라운 기쁨, 세상과는 비교할 수 없는 그런 기쁨을 맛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갈라디아서 일 장 십 절을 보면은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그래요. 하나님으로 기뻐하는 사람은 그것이 족하기 때문에, 그것이 차고 넘치기 때문에, 그것이 전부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비위를 맞추거나 사람들의 비위를 맞추거나 사람께 인정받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사람들로부터 풀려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미워해도 묶인 것이요, 사람들에게 집착하는 것만 묶이는 게 아니에요. 내가 가지는 모든 감정들이 자칫하면 내가 묶이는 것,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에요. 여러분, 사람에 대한 욕심도 욕심이에요. 그가 빌립보 교회를 위한 기도도 오직 기쁨입니다. 빌립보서 일 장 사 절 보십시오. 빌립보서 일 장 사 절. 일 장은 삼 절 사 절 같이 읽으십시오. 시작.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한다고 말합니다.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하나님께 감사하고, 여러분 하나님 안에 있으면 사람을 생각하는 것들이 다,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들이 다 나의 감사요, 나의 기쁨이 된다는 것입니다. 기도하면서 스트레스 받지 않습니다. 그 인간은 어떻게 해주세요? 예, 어릴 때 그럴 수 있죠. 나를 맞았습니다. 때려주세요. 어제 밤늦게 제가 누구 한 번 만났는데 이 틱이라는 장애 때문에 늘 이러다가 말이죠. 이게 장애인 취급도 못 받고 반장애인들은 인생의 가장 슬픈 장애인들이라고 해요. 이러다가 사고가 났는데 죽을 뻔도 몇 번이나 하고 말이죠. 그랬더니 그가 하나님을 만났어요.
그래서 완전히 자기가 바뀐 간증을 이제 오랫동안 들었습니다. 너무너무 가슴이 아프기도 하고 너무너무 가슴이 또 벅차기도 하는데, 그래서 그는 자기 같은 이런 틱 장애를 위해서 그 법률을 좀 하나 만들려고 했더니 그게 안 된다는 거예요. 죽을 힘을 다하고 있다는 얘기를 들으면서 어떻게 도와야 되나 어떻게 도와야 하나 기도하면서 들었습니다만, 그가 사람들에게 막 그냥 그 어릴 때 말이죠. 저기 중학생 때인가 가서 일곱 시간이나 그 일진애한테 얻어맞았대요. 나중에 여섯 시, 다섯 시간 이상 맞으니까 때린다는 감각이 아예 없더라는 것입니다. 그런 걸 한두 차례가 아니라 그렇게 맞으면서 학교를 다닌 거예요. 근데 참 정말 안타까운 것은 이 사회가 아직도 그런 사회라는 것입니다. 그랬던 그가 주님을 만났기 때문에 회복이 되고, 정말 놀랍게도 어제 그, 그 자기가 왜 성령인가를 읽고 그걸 더욱 깨닫게 됐다는 거예요. 눈물 콧물 흘리면서 그걸 갖다 읽고 열 번도 읽었대요. 그리고 열 번도 읽고 나서 오자를 찾아와서 오자 빠진 걸 이걸 저한테 지적을 해주더라고요. 이 책을 집어서니까 책을 몇 권 더 달라는 거예요. 어쨌건 그가 주님이 아니었다면 회복될 수 없는 그런 놀라운 간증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비전이면은 하나님 안에서 겪는 모든 고난들이 기쁨으로 견딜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말합니다. 골로새서 일 장 십일 절을 보면 그의 영광의 힘을 따라 모든 능력으로 능하게 하시며 기쁨으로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에 이르게 하시고, 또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육 절을 보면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는 자가 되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이 비전되었음을 아는 가장 산 증거가 감사가 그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감사가 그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일 장 십육 절 한번 찾아보십시오. 에베소서 일 장 십육 절. 에베소서 일 장 십육 절. 자, 시작. 내가 기도할 때에 기억하며 너희로 말미암아 감사하기를 그치지 않는다. 예, 우리가 하나님의 비전이 되면 기도할 때 감사가 그치지 않습니다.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하나님께 감사한다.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말씀처럼 말이죠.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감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골로새서 한번 삼 장 십칠 절 찾아보죠. 골로새서 삼 장 십칠 절. 오늘 이것만 찾고 그만 찾으라 그럴게요. 골로새서 삼 장 십칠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감사하라. 왜 그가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마치 기도가 기쁨과 감사에 쌓인 것처럼 그렇게 그가 그 자신이 변한 까닭은 그의 비전이 그의 소명에만 있지 아니하고 그 비전을 주신 하나님께 나의 비전의 원천, 내 삶의 원천, 내 모든 신앙의 원천이 있다는 것을 그가 깨달았기 때문에 그는 전혀 다른 사람이 된 것입니다. 정말 찾아보면 끝도 없어요. 훨씬 더 많은 사람 말씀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비전 때문에 울고 웃고 교회 때문에 울고 웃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울고 웃는 까닭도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울고 웃지 않으면은 그 내 자랑이 되고 내 교만이 되고 내 상처가 되고 내 슬픔이 돼요. 교회 상처 안 받은 사람이 없대. 교회 다니면서 다 상처받았대. 왜요? 하나님을 비전으로 삼지 않았기 때문에. 여전히 내 뜻과 내 욕망과 내 계획을 비전으로 삼았기 때문에 교회 다니면서 교회 다니는 사람마다 상처 입었대. 상처 입었대. 상처 입어서 떠나고 다른 교회 갔더니 또 상처 입고. 저는 여러분들이 상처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길은 오직 한 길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의 비전 되게 하십시오. 하나님보다 더 위대한 비전 없습니다. 하나님보다 더 큰 비전이 없어요. 그분이 비전 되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일이 되는 놀라운 비전, 새로운 비전의 단계로 들어가기 때문입니다. 저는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한번 정말 오늘 하나님이 비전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하나님이 비전 되셨기에 기쁨의 제목을 찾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쁨의 이유를 발견하십시오. 감사의 제목을 발견하십시오. 오늘 기도의 자리는 저는 그런 기쁨과 감사의 제목이 그냥 한없이 기억나는 그런 아침 되기를 축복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제가 착각했습니다. 제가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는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아니요, 바울이 고백했던 것처럼 나는 할 수 없습니다. 나는 연약합니다. 나는 오직 하나님 안에 있을 뿐입니다. 하나님이 능력되게 하시고 하나님이 비전 되셨기에 하나님 늘 하나님 안에서 안식하고 평강을 누리고 빼앗기지 않는 기쁨 그리고 빼앗기지 않는 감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늘 기뻐하기를 원합니다. 이 기쁨이 영원한 기쁨 되게 하셨사오니 정말 우리가 눈물 가운데서도 기뻐하고 또 웃음 가운데서도 기뻐하고 앉은 자리에서도 기뻐하고 선 자리에서도 기뻐하고 늘 기뻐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기쁨의 이유가 기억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감사의 제목이 기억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의 제목이 끝이 없게 하여 주옵소서. 누구를 위하여 기도하는 것도 감사요. 어디를 가야 한다는 소명도 감사요. 하나님께 주신 모든 것들이 감사의 이유가 되어 모든 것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하나님을 나의 비전이라고 선포하는 이 아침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을 기뻐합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이 모든 것들이 기도의 제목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나의 비전의 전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가지고 있는 장난감들이 비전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하는 일이 비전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하나님 안에서 머무르는 것 그 자체가 비전되게 하셔서 일생 동안 우리 살아가는 그 모든 것들이 비전 안에서 비전을 이루어드리는 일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십자가에서 진정한 비전을 선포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비전 이루게 하심이 오늘 사도 바울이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비전이니라, 이렇게 선포하셨던 그 비전, 우리의 비전 되게 하실 것을 간구하는 이 기도의 자리에 있는 모든 기도의 사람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